아니,
안녕하세요, 시율의 시율입니다.
어디 왔어요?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 왔습니다. 어, 버스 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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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버스 왔다!
자, 이 호차.
이 호차. 이 호차부터.
오케이, 삼 호차.
트럼프.
오케이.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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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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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가세요. 더, 더, 더. 아, 트렁크 자리 여기 아니네.
트렁크 저기.
어. 과연. 또 있어.
우리 형님!
안녕하세요.
화이팅!
자, 어.
실례, 실례. 강진호!
오, 이석현, 노쇼.
우세형님 선물!
선물.
어, 오늘 이김!
여성형님!
야, 말을 해야지. 형님 그럼 뭐냐? 오늘은 이김 해야지. 그래서 한번 보자.
요세현 선수님 받았습니다.
하나 하준 삼촌!
하준 삼촌!
삼촌!
예, 예. <laughs> 사인해달라고 그래. 오, 탱고 형님!
형님! 할아버지 형님!
허영무 형님.
시율아, 목소리 너무 크다.
아, 저 오랜만이네.
찬수 형님!
선물.
화이팅 하세요.
야, 뭐, 이렇게.
시부장님 사인해주세요! 리베라토 사인해주세요!
오, 리베라토.
화이팅 하세요.
리베라토.
찬수 형님!
선물.
Thank you.
오늘은 이김!
<laughs> 어, 오늘 이게.
리베라토.
아, 어.
빨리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선물.
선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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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오랜만에, 오랜만에 사인 좀 해주세요.
지난번에 케이디비즈 바꿔서 제가 불렀는데 왜?
<laughs> 자, 공, 공, 공. 나 오도 들어온데.
하루 삼촌!
Thank you. 선수.
오늘 이김!
요시와.
다 갔는데.
다 갔어.
아, 지금 노시환 선수만 남아있습니다. 그냥 화이팅만 하자. 우리 사진 받지 말고.
아, 선물만
선물 줬잖아, 지금. 화이팅! 오늘의 이김! 잘했어.
리베라토 받았다!
<laughs> 자, 순식간에 끝났어요.
리베라토.
자, 오늘 리베라토 사인 받고, 아, 지금 이제 두 시간 전이라 입장하러 들어가고 있어요. 손호 선수가, 와, 기아전에 왔네요. 진짜 트레이드 됐습니다. 아, 확인했습니다. 대박. 진짜 왔어요. 누구 나길 바래? 어?
박찬호 아니면 김도영 아니면 위즈덤 아니면 몰라.
위즈덤?
위즈덤.
나왔다, 나왔어. 자, 가보자. 자, 과연. 오, 양현종! <laughs> 대박! 양현종! 양현종! 아, 아까 전에 양현종 이름 넣었으면 오늘 더 좋았을 텐데. 안타깝다. 오, 양현종 대박. 양현종 힘차게 날아라 기아의 승리를 위하여.
어?
양현종 짝짝짜자작 양현종 삼진.
양현종 홈런.
양현종 삼진.
<laughs> 케이케이케이.
<laughs> 어, 나이스. 양현종 케이케이케이. 우리 없을 때만 해주세요. <laughs> 자, 류현진 형님 몸 풀고 있어요. 저기 있잖아. Let's go, let's go! Go! 승리를 언제냐고 우리의 go! Let's go, 탱고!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우리의 go! Let's go, 탱고!
어.
아오, nice, nice.
많이 빠졌어.
오, 말 빠졌어, 말 빠졌어.
많이 빠졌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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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그랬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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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에이! 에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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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간, 시,
어떻게 가려고? 뒤에 빠졌는데? 공 빠졌는데? 놓쳤어, 공.
피지클락.
아니야. 어? 피치클락이었어? 공 빠지지 않았어? 아, 늦게 던졌나 보다. 리, 베, 라, 터, 레, 베, 라, 터, 리베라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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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베라토!
리베라토.
어, 하나의 어어어어 리베라. 아우, 눈부셔. 아, 잡았어. 아, 어, 하나의 리베라토 오오오 오 하나의 리베라토 오오오오 문현빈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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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현빈한테. 예! 야! 문현빈 오 바라문현빈 오 최강 한화의 승리를 위해 오
아빠 기아 팬.
야! 기아 타이거즈여! 기아 타이거 뜨거운 열정으로 하나돼 최강 기아 타이거즈여!
아빠 두 번, 아빠 두 번째가, 아빠 두 번째가 기아 팬이잖아. 안 나와?
야!
전쟁할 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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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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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자, 리베라! 이완성 노래 나와야죠. 후! 간다, 간다, 가자, 간다. 그리고 달려, 우하, 우하. 우리가 멈추지 않을 거야. 가, 다, 와다다다다다다다. 승리를 위하여 승리를 달려, 우하, 우하. 않을 거야, 가, 다, 와라라라라라라. 아, 내가 이 노래 원래 좋아했었는데 오늘은 별로다. 자, 오늘 꼭 이겨서 이 노래가 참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타이거즈의 약속의 판에 열광하라! 자, 오른쪽 왼쪽 우리의 목소리
다음에 점수 만나면 지는 거다.
함께 모아 외쳐라.
뭐라고?
자, 앞뒤로 준비.
다음에 점수 만나면 지는 거라고.
후회야.
다음에 점수 만나면 지는 거라고.
얘네가?
다시 앞에 뒤에
후회. 우리 졌다고? 일 점, 일 점밖에 안 나는데?
삑사리를 두려워 말고 힘차게 앞에 뒤에. 자, 친구의 머리채를 잡지 말라. 다시 한번 오른쪽.
자, 오늘 시율이 패요.
하늘 때문에
하늘이 왜?
먹구름 꼈잖아.
먹구름 껴서. 먹구름 껴서 우리가 진 겁니다. 아, 왜 먹구름 끼고 그런데요? 자, 삼 대 이로 아깝게 졌어요. 그죠? 또 내일은 또 우리 또 다시 직가로 오거든요. 내일 꼭 이길 수 있게 해주십시오. 네, 내일 선발 누구죠?
문영주
문동주. 자, 내일 문동주 형님 화이팅 외치면서 우리 마무리하겠습니다. 문동주 화이팅!
화이팅!
내일 봐요.